예, 문화와 관광 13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13.2가 되겠네요. 공공서비스 부분에 비용 증대하다가 쓰레기 얘기까지 하면서 끝을 맺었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외화 유출의 심화. 아까는 외화가 획득된 다음에 관광객이 와서 소비하니까. 여기서 유출의 심화는 관광객을 위한 하부 구조 및 기반시설 구축할 때 해외의 재료를 수입해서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제 외화가 유출된다는 거죠. 옛날에 예를 들 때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호텔에 대리석을 깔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대리석이 안 나죠. 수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태리에서 수입을 하든 어디서 수입을 하든. 그럼 대리석 값은 달러로 줘야 되잖아요. 외화가 나가는 거죠. 아까 출판사하고도 사장님하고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 관광 분야의 교재가 이 트렌드를 빨리빨리 못 따라가요. 상당히 옛날 얘기를 갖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많은 교수님들이 교재 집필을 거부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이제는 흥미를 못 느끼신답니다. 왜 그러냐면 교재를 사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복사해서 쓰고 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진도를 많이 안 나가면서도 교재를 거의 반드시 갖고 오라고 그러거든요. 사든 빌리든 어쨌든 간에 갖고 오라고 그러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관광이 살아가려면 우리가 그런 걸 소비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관광 분야에 새로운 교재가 계속 나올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교재를 안 사면 저자들이 책을 안 쓰겠죠. 책 써도 인세가 안 나오는데, 인세가 얼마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출판사도 문을 닫아야겠죠. 아마 출판사들도 지금은 굉장히 어렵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계속되면 내년도에는 관광 관련 출판사도 몇 개는 문을 닫아야 될 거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경제는 엮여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광 쪽에서는 관광 관련 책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많이 구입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이게 다 옛날 내용이잖아요. 짜증나는, 이 책만 그런 게 아니라 원론도 그렇고 자원론도 그렇고 모든 게 그렇죠. 또 시대의 흐름에 맞게 새로운 걸 만들어 놓은 거는 내용이 또 없고요.
악순환입니다. 자, 관광의 사회 문화적 효과, 문화 교류. 사실 자연 위주의 관광에서 문화, 독특한 문화, 일상에서 탈출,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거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맨 밑에 줄에 있죠. 관광객은 방문 지역 주민들의 문화적 환경을 이해함은 물론 그 지역에 대한 풍부한 관광 경험을 갖고 있고, 지역 주민들은 관광객들과의 상호 교류를 통해 새로운 문화에 대한 거, 문화 접변, 문화 접촉 그런 것을 얘기를 했거든요. 서로 교류가 없으면 상대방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거든요. 상대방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다 보면 오해가 생기죠. 오해가 생기죠. 그래서 아프리카 그러면 아프리카는 전부 다 흑인들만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프리카는 아직도 식인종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막상 가보면 흑인보다 많은 백인들을 볼 수 있고요. 식인 문화는 이미 사라진 지 오래되고요. 그러니까 서로 교류를 하면서 밑에는 상호 이해를 할 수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국가 간의 상호 이해와 평화 증진에서 관광을 평화의 여건. 예, 관광지가 되면 민간 교류가 활성해지면 그 관광의 모토는 평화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경제 때문에 합니다만은 부수적으로 이렇게 제가 얘기하는 부수적입니다. 부수적으로는 서로 상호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가까운 이웃이 먼 친척보다 낫다. 그죠? 저 같은 경우도 그런 케이스거든요. 저는 고향이 서울이거든요. 모든 친척은 서울에 있어요. 근데 서울하고 교류가 명절 때 나가서 보잖아요. 그런데 주변, 우리 아파트 주변이라든가 내가 속한 커뮤니티에서 만난 사람들은 자주 보거든요. 훨씬 가깝죠. 물론 자주 보니까 안 좋은 것도 보이고 싸우기도 합니다만은 그래도 전혀 모르는 것보다는 아마 우리 큰 집에 큰 집 식구하고 교류를 안 한 지는 꽤 됐어요. 그 전까지 나의 아버지, 우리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는 큰 집에 제사를 드리러 갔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큰 집하고도 뭐 오라 소리도 안 하고 제사 안 지낸다고도 하고 세대가 또 밑으로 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 소식을 몰라요. 그죠? 그러니까 안 만나면 모르는 거죠. 관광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만나게 되는 거예요. 시골이 후졌다고, 농촌은 지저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농촌에 가보면 지저분한 농촌 보기 쉽지 않죠. 요즘은 깔끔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관해서 서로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교육적 기회의 확대로 갑시다. 아, 둘째 줄에 있죠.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서 관광지나 그 밖의 현지인들의 생활 양식을 보고 배움으로써 세계 각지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획득할 수 있다. 그죠? 그들이 왜 뭐 인도에서는 오른손으로 밥 먹고 왼손으로 화장실에 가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들이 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지. 또 종교 얘기로 가면 왜 힌두교에서는 소를 안 먹을까? 그죠? 잠깐 옆으로 셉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도 조선시대에서도 법적으로는 소고기를 먹는 게 금지되어 있었어요. 가장 큰 이유, 힌두교하고 똑같은 이치예요. 신성시, 걔는 신성시까지 했다고 그러지만 가장 큰 이유는 양쪽 다 농사를 짓거든요. 농사를 짓는데 소는 굉장히 큰 재산이죠. 왜냐하면 사람이 하기 힘든 일을 소리는 찍소리 안 하고 엄마 하긴 합니다만은 하잖아요. 그러니까 소를 잡아먹으면 잡아먹을 때는 좋지만 먹고 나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거죠. 사람이 하면 되지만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신성시하고 못 먹게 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여기서는 서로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서 관광지나 그 밖의 현지인들의 생활 양식을 보고 배움으로써 왜 그들이 그렇게 했는가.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종교로 아마 4학년의 인문관광 세미나쯤에서 한 번쯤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종교가 관광에 미치는 영향은 어마어마합니다. 특강을 해도 될 정도로. 그래서 몇 번 얘기를 했던 건데 그게 결국은 문화거든요. 또 똑같은 얘기로 뭐죠? 그 이슬람에서 돼지고기 안 먹잖아요. 걔네는 할랄 음식하고 하고 돼지고기 그 맛있는 삼겹살을 왜 안 먹어요? 맛있잖아요. 근데 이유가 뭐냐면 걔네는 이슬람 쪽, 아랍 쪽은 덥지요. 그러니까 부패가 되거나 하는데 돼지고기는 유달리 빨리 부패가 되죠. 우리도 그러잖아요. 돼지고기는 바싹 익혀서 먹으라 그러고 소고기는 약간 덜 익어도 medium, well-done, rare 있잖아요. 레어는 살짝만 그슬려도 먹는 거예요. 돼지고기는 그렇게 살짝만 그슬려서 먹으면 죽어요.
균에 오염돼 가지고. 그러니까 이슬람에서 돼지고기를 못 먹게 한 이유는 그거로 인해서 자기 백성들이 죽어나가니까. 그리고 돼지고기 키우는 것도 안 시키거든요. 못하게 하거든요. 왜냐하면 소가죽은 써먹을 수는 있지. 돼지 가죽으로 뭐 옷에 입었다는 못 봤잖아요. 양털은 양모가 되죠. 돼지털은 뻣뻣해서 쓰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서로 교류를 하고 문화적으로 이렇게 문화를 파헤치다 보면 그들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2학년의 자원 해설이라든가 그런 거하고도 문화하고 엮어서 하면, 지금은 단순하게 자원의 역사 뭐 그런 것만 한단 말이에요. 그 시대의 시대적 배경을 갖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 문화를 가지고는 굉장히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잠깐 떴다가 요즘은 사라져 있는 인문학 투어 같은 거요. 유럽 인문학 기행, 청소년 인문학 기행 뭐 그런 거 많잖아요. 우리나라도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얼마 전에 올 겨울에 그 경복궁에서 세한도, 또 옆으로 샌다. 하지 맙시다. 됐고요. 관광의 사회문화적 부의 효과. 관광 개발로 인해서 지역 간의 불균형, 계층 또는 계급 간의 갈등이 생긴다. 맞죠? 이 계급 간의 갈등, 계급 간의 갈등이라는 얘기는 이미 계급은 존재하고 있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들어가는 거죠. 네, 인정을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더 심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계층 간의 갈등은 점점점 심화될 것 같아요. 그래서 늘상 얘기하죠. 상중하 나누는 기준은 결국은 돈, 상류, 하류. 자, 상류, 하류. 참 받아들이기 어렵고 약간 기분 나쁜데 노는 물이 다르다 그런 얘기 쓰잖아요. 그게 옳다 그르다를 얘기하는 게 현실적으로 그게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노는 물은 어느 물인가? 아니, 내가 앞으로 놀아야 할 물은 어느 물인가? 심각하게 고민을 하셔야 돼요. 심각하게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관광이 되면 제가 얘기했죠. 우리 그 해운대 LCT요. 시그니 L 자칭 7성급이라고 그러는 롯데호텔이 생겼잖아요. 뷔페 식당 가는 것만 뭐 4인 가족 50몇만 원이던데, 야, 50몇만 원이면 뭐 어떤 가정에서는 한 달치 식비가 될 수도 있어요. 외식 안 하고 그 사서 먹는다고 치면. 반면에 어떤 가정은 한 끼 식사죠.
점점 점점 심화가 될 겁니다. 그 자본주의의 한계고요. 자본주의는 끊임없이 그쪽으로 달려갈 거고요. 자본주의를 대체할 만한 사회 시스템은 아직까지, 자본주의의 문제점은 많은 학자들이 얘기를 하죠. 토마 피케티도 얘기하고 경제학자뿐만 아니라 뭐 많은 학자들이 여러 분야에서 얘기를 합니다만은 대안이 뭐냐? 대안을 제시하는 사람은 없죠. 경제학자들이 대안을 제시해도 그걸 따라갈 나라는 없지요. 일단 살고 보자, 그런 주의거든요. 점점 점점 그것도 심화될 거라고 봐요. 그나마 지금 우리는 어느 대한민국 사람은 인정을 잘 안 하는데 우리는 선진국이에요. OECD에 가입한 몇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죠. 그나마 나은 거죠. 우리가 이 나라 국민이라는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있다는 게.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는 앞으로는 상위로 진입을 하기가 점점점 어려워지는 세상이에요. 다시 관광으로 오면, 그러면 못 사는 나라 사람들은 관광을 하기가 쉽지 않겠죠. 잘 사는 사람은 시간도 많고 여유가 있으니까 가장 중요한 건 시간이죠. 자신의 의지로 쓸 수 있는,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시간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풍요롭죠. 그 사람들이 일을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부자가 돼서 놀고 먹고, 부자는 또 열심히 일해요. 그 대신에 조금 어렵고 그러면, 아 머리 아프고 그러면 쉬자. 한 달간 휴가 갔다 와요. 아무도 뭐라 안 해요. 근데 일반 노동자들은 한 달씩 휴가 가면 잘리죠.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노동자로서의 삶은 그닥 미래가 밝지 않다는 얘기를 누누이 하는 얘기죠. 자, 다시 돌아가서 관광은 결국은 가진 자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도 예를 들었죠. 수학여행단, 제주도에 오는 수학여행단을 상대로 관광상품을 만들어 팔 건지, 제주도에 오는 신혼여행객을 상대로 관광상품을 만들 건지, 결국 상품을 만들어 판다는 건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기 위한 건데, 수학여행단은 그닥 큰 이익이 안 되죠. 물론 대규모로 몇백 팀을 한다고 하면 모르겠는데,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많은 수학여행팀이 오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또 그것도 나눠 먹잖아요. 그런데 신혼부부들하면, 왜 신혼부부들은 일단 그때는 잘 살든 못 살든 일생에 한 번뿐이니까 돈을 쓰잖아요.
관광은 즐거움을 제공하고 노는 걸 제공하는 거예요. 왜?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누굴 상대로 할 건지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죠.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전통 문화의 상품화와 가치의 파괴. 요거는 예, 책부터 읽어봅시다. 밑에 위로 하나 둘 셋 넷째 줄. 전통 문화의 상품화 과정에서 현지인들이 경험하는 심리적 자기비하와 자아 상실 또는 사회감정 등의 문제가 야기될 수 있다. 뭐 이렇게만 얘기를 해놨는데, 이거는 중간고사 전에 여러분한테 책에다 적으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교재 37페이지 때문에 문화의 상품화 얘기를 했던 것 같죠? 프랑스의 불어 사용하고 돌하르방. 그래서 문화의 상품화라는 건 뭐다? 그래서 일일이 불러주면서 적으라고 그랬죠. 지역의 고유한 문화가 외부인에 빈번하게 노출됨에 따라 그들의 기호에 맞게 변형돼서 상품적 가치를 발휘하는 문화의 변형된 형태다. 교재에 보면 여러분 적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예를 들었던 게 뭐냐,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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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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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잡귀야 물러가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때 얘기를 다시 한번 합시다. 다시 한번 한다는 얘기는 뭔지 모르지만 의미가 있는 거겠죠. 자, 굿이라는 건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거나 뭐 아픈 사람이 있거나 뭐 그런 일이 있을 때 하는 게 굿이에요. 그래서 누군가 관광객이 가서 보고 그걸 SNS에 올렸더니 오, 그게 이뻐 보이니까 사람들이 찾아가기 시작했다. 그죠? 그러면서 그 굿하는 거 언제예요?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야. 근데 마을에 안 좋은 일이 있거나 그래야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찾아오니까 와서 하룻밤씩 묵어가고 밥도 먹고 가고. 그러니까 마을 이장님이 마을 사람들하고 회의를 하는 거죠. 야, 이거 사람들한테 되는데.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있지 않음에도 굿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예 날짜를 정해놓고 매달 1일, 15일 그때는 굿을 하는 거예요. 그 소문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굿을 보기 위해서 몰려오는 거죠. 그게 문화의 상품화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때 얘기했던 게 뭐냐면, 저게 진짜냐 가짜냐, 뭐 pseudo culture 뭐 그렇게 얘기해 문화인류학자들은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은 다 가짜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진짜 가짜를 놓는, 그러면 조선시대 한국의 문화는 뭔데요? 한복 입고 갔어야 돼요? 그건 진짜예요?
그럼 지금 내가 이렇게 뭐야 이런 거 입고 이런 거 입으면 이거 한국 문화가 아니에요? 문화는 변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문화의 상품화, 물론 이제 그 논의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그때 얘기했던 게 제주도의 돌하르방이요. 제주도 돌하르방 이따만 하잖아요. 그죠? 마을의 수호신이죠. 집의 수호신이에요. 근데 관광객이 그걸 사고 싶어 하는데 들고 갈 수가 없으니까 안 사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요거를 열쇠고리로 만들면 어떨까? 만들었더니 잘 팔렸죠. 그러니까 가짜 문화라고 얘기하는 거는, 야, 열쇠고리가 그게 진짜로 돌하르방이냐? 이제 문화인류학에서 진짜냐 가짜냐 갖고 많은 학자들끼리 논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논쟁에 끼고 싶지는 않은데 관광 입장에서 보면 그거하고 상관없다. 긍정적으로 관광객들이 이렇게 원하고 있으니까 만드는 거죠. 그러다 보면 중간 크기의 돌하르방도 원하는 사람이 있겠죠. 정상적인 돌하르방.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그런 거에 돌하르방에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지면 돌하르방을 만드는 기술은 사라지죠. 아무도 그걸 만드는 기술을 배우려고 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열쇠고리도 되고 이렇게 사진도 찍고 그러다 보고 모양도 크기도 사이즈도 다양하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찾거든요. 그럼 그 기술을 배워서 써먹으려고 그러는 거죠. 그죠? 그게 문화의 상품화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지역의 고유한 문화가 외부인에게 빈번하게 노출됨에 따라서 외부인의 기호에 맞게 변형되어 상품적 가치를 발휘하는 문화의 변형된 형태. 그게 뭐라고요? 문화의 상품화. 자, 13주차 리포트는요. 이건 무엇을 말하는가? 지역의 고유 문화가 외부인에게 빈번하게 노출됨에 따라 외부인의 기호에 맞게 변형되어 상품적 가치를 발휘하는 문화의 변형된 형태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답은 문화의 상품화. 6글자만 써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어느덧 여기까지 하면서 여기까지 하고 답은 써놨고요. 답은 써놨고요. 표시를 해야 다음 주에 되겠죠. 문화의 상품화까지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은 관광의 환경적 효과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으로 문화관광 13주차 두 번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